그러니까 그냥 그 갑자기 마지막에 너네 좋겠다 이랬잖아.
나
이게 너무
나 공 탄다.
어쩌라고 그만
왜 안 움직여? 시바쿤.
어이,
우리 시대 그래요, 시바쿤.
오이 시카리세.
오키테. 오키테, 시바쿤.
기다리세요.
저 팀의 근캐 아니야.
몇 명이야?
에, 일단 전체 차단해놓고.
하나, 둘.
얼른 밀어내. 어,
샬롯은 아무래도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거 만나기 쉬운 맵이라.
응. 으아! 그래, 하지만 나도 누군가의 악몽이 될 것이다.
그래, 그래.
강하게 크겠어.
그래, 그래. 그런 마음가짐이지. 시바 왜 안 움직여? 인제 움직이네.
근데 저러다 튕기는 거 아니?
아니야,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어. 힘이 다 끝난 데에다가
언제나
싸우러 간다, 싸우러 간다.
가시면은
따로 가다가 막히고서 립 먹으러 가면. <laughs>
딱히 립을 잘 먹는 것 같지도 않아.
밖에서
야, 이 녀석 세트로 입었잖아. 하나 하나 봐주라.
으아, 오타쿠다.
아, 와,
어, 시바? 너 정말 그쪽으로 갈 거니?
어? 뭐야? 어디서 나왔어? 도와줘, 여기.
아야. 어, 아.
사일런트 나이 최고.
킬살 킬살 어,
샬롯 최고.
보통은 아니네.
보통은 아니에.
너무 잘 돌아가지고.
나는 너가 그거 시바 그거 할 때마다 따라해주는 게 너무 좋아.
우리 애들 요즘 사포케 성대모사에 조가 뜨고 있어. 핵, 촥촥촥.
제법 잘해. 해,
두려워, 촥촥촥.
에, 착착착.
못 돌아가.
해, 촉촉촉.
핵, 촥촥촥.
어, 어,
두려워, 촥촥촥. 아, 다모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아무 방이야?
어, 아니, 공.
그래?
마티니 탱 타진다길래?
나 얘네 앞라인 다 밀었어. 아, 행복해.
그,
새끼가.
음.
아야.
응.
아, 지킬 거야.
아, <laughs> 아, 아,
아,
애들 어디 있어?
아, 심안도 키게 해줘!
그 골목 안에 다 있어. 너희
어,
싸우는 위치가 그닥인 듯. 우리 시바 옷이 왜 이래? 이거 무슨 옷이야?
그 아바타 아니야?
저 그 스코 아니야?
이거 시바 스코야?
저 스토리일걸? 응.
스코일걸?
경악.
야, 도망가!
어, 스코다 스코.
아,
이걸 왜 자빠지는 거지?
어, 온다.
테이 저거 맞았냐?
이발.
아야.
다들 어디 간 거야?
트루퍼는 누가 쳐가지고 이쪽으로 온 거니? 내가 친 건가?
아니요, 제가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안 돼! <laughs> 저거 우리 거야.
아!
나이야. 아, 진짜 아깝다.
조금만 더 늦게 썼으면은 trooper 먹었는데.
아, 나라 이 녀석아.
응, 내가.
나라 이 녀석아.
빼지 마. <laughs>
아니야, 티모시가 오잖아.
티모시 족밥이야.
티모시 오기 전에 너가 밀어버려. 그럼 이겨.
불은 물이 끌 수 있어.
아, 여기 도와줘요. 릭 반피예요. 도와줘요.
아! 아! 아!
쏘앵.
아!
뭐야, 뭐에 걸린 거야?
응.
어디 갔냐?
아씨.
어, 안 건네, 그냥. 이거다.
아!
오, 시바탱이 좀 좋다.
어, 바로, 바로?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하네, 우리 애들. 아, 어!
나 이거 살짝만 긁고 갈게. 응,
뭐야, 왜 안 끊겨?
I'm fine, girl. 어허, 시바 말이 많다. 근캐 스킬 중 최고는 당연히 평타 아니야?
응,
평타, 평타.
당연히 평타가 공속이 제일 빠르지.
당연히 평타 스킬 이렇게 가야지.
응,
어, 고이즈미 아님? 당연히 평타가 제일 공속이 빨라야지.
그치만 쟤가 서럽대잖아. 난 그 마음 이해해.
누군가.
이렇게 마틴 유저와 아이작 유저가 말했다.
아, 빼가.
아, 이 새끼가?
아, 렉 개오져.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씨, 개 아파. 얘들아, 테이 벌써 3장 2모야.
어?
어이, 씨.
그 말은 뒤지게 아프다는 거야.
가능해? 아, 뭐 했길래 그렇게, 아, 8kill 했으면은 찍을 만도 하지.
테이 너무 아파.
아.
아, 이제 슬슬 방 타야겠다.
<laughs>
<laughs>
어, 추방당했다.
재밌었다.
<laughs>
아, 씨발.
아, 아, 존나 웃겨, 씨발. 어떤가?
마틴 추방당한 포즈가.
아, 씨발, 쟤네 다 개핀데.
오, 시원하다.
아, 시바가,
제발.
제발.
대박.
어?
쟤네 뭐냐, 그거 초승달인가? 그거 맞아갖고 나 개피였어서.
아,
시라큰 최고.
가지마.
약간 렉 걸리는디?
어, 약간 렉 있네.
응.
그건 좀 내겠음. <laughs> 호랑이를 조심해.
보통은 아니네.
왜 트루퍼 먹어요?
트루퍼 먹을까?
아, 방을 키울까? 공을 키울까?
하랑이 있다, 여기.
뭔지.
전지인데? 빨리 먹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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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돌지 마, 돌지 마. 나 아파. 돌지 마. 지금 돌지 마. 아! 너는 그런 개꿀 스킬이 있으니까 지금.
넌 뇌환도 있잖아.
개꿀.
내가 한번 돌 때 못 쓰잖아요. 테이는 안 돼, 테이는 안 돼.
키 하나만 더 찍고 싶은데.
뭔지 왜 이렇게 안 오?
됐다.
누구 건데?
내 거,
운수 거 아니었어?
내 거예요.
아, 운수 건 줄.
어머.
아, 씨발.
<laughs>
<laughs> 재밌냐? 재밌냐고.
추방당한 팀원 놀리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아무래도
아까 마틴 그거 추방당한 거 봤냐?
재미있을 수밖에.
자세 존나 웃겼음.
씨발.
그의 허리가 활처럼
그 캡처함.
아, 나 그냥.
휘었어.
아, 쟤, 모르겠네, 씨발.
야, 온다.
좋겠다, 개새끼.
범, 범버러 범범.
아, 아, 아!
발라버려 범. 아!
뭐고? 100kg 까나.
시바, 거기서 뭐해?
알겠어요.
아이요.
고맙네.
범, 범버러 범범.
발라버려.
아니, 나 죽어라고 친 새끼가 제일 오래 살아있는 게 말이 되냐?
발라버려 범.
돼지, 씨발.
아니, 딜이 이게 뭐죠?
아니야.
8.0?
막 때리네.
<laughs> 네가 왜 맞는데? <laughs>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내 8번 갈비뼈.
다이브스가 팀킬하네.
범, 범바라범범 발라버려 범
안 닿네. 나대지 마라.
범바바밤밤
짠데?
아, 빼봐.
아파.
너 나올 수 있어.
발라버려 범
안,
부득이하게 trooper를 건들고 말았군.
범바라바밤. 다비나 어떻게 된 게 하나도 못 맞춰, 다비나.
빼봐, 뭐해?
어? 샬롯 방이냐?
에?
아니?
에?
저 새끼 공이야.
아닌데?
레벨 때문에 그런 듯?
제 딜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거던데?
응.
모임 이거?
내가 참철링을 하나도 안 찍었어.
뭐임? 방금? 어, 에바가 안 움직여.
질풍 잘 봤습니다.
내가 더 멋있는 거 보여줄게.
누구랑 그러고 있는 거야?
땜마세이.
태어났어요.
마틴! 마틴 이거 봐! 마틴! 마틴 이거 봐! 마틴! 마틴 이거 봐! 마틴!
안 봐줌.
녹음하는 거.
안 봐줌.
마틴! 마틴 이거 봐! 마틴!
어, 저기 테이 있다.
어, 네.
공항에.
절대.
테이가 나 혼자서는 못 따겠는데
내가 같이 가줄게. 안 되겠다.
원캐 한 명만 같이 있어주면 이길 것 같아.
안 되겠다.
내가 뒤지게 맞는 동안 한번 끌어줄 원캐가 있으면.
어, 그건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
샬롯이 왜 못해?
이 새끼 박스 뒤에 있구나.
마틴!
숨어있는 거 아니야?
마틴 이거 봐! 마틴! 마틴 이거, 아!
아유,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이 지지배야.
내 칼 멋지지?
아, 돈 왜 안 줘?
에.
내 칼 멋지지?
그래, 이 지지배야.
Trooper 때렸대요. <laughs> 마틴 맞는데요.
야, 야, 방금 잠무한 거 봤냐?
잠무! <laughs> 봤어?
뭐 했는데?
조졌지? <laughs>
아, 씨.
<laughs> 개 멋있어.
트루퍼쯤은 이제 잠무해줘야지.
아,
진,
한 번 더 보여줘.
정말 멋있었어.
방해는 안 되는 거.
멋있었어. 이 개새끼야!
어? 어?
태희 아프다.
테이 아프지?
어, 공항 왜 걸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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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과 물에 좋아.
아, 환장하겠다, 진짜로.
마틴 집에 가. 존나 귀여워.
<laughs> 마틴 달리는 거 언제 봐도 웃겨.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laughs>
쟤는 아까부터 그랬는데요.
그게 팀게임이잖아.
저는 아까부터 그랬는데.
이게 왜 1대1 게임이 아니고 5대5 게임이겠어.
우리 4대
1대1이면 우리가 킹오파를 했지 사이퍼즈를 했겠니?
말이 되는.
1.5 게임 하고 있잖아.
거기 말고. 호자야, 거기 말고.
<laughs>
호자는 호자 나름대로 견제하고 있던 걸지도 몰라.
호자 개 열심히 하잖아, 지금.
간발이 맛있어요.
피가 깎이지도 않았고.
봄, 봄보로봄.
대신 우리 타워가 날아갔지.
<laughs> 발라버려 봄.
밤바바밤.
아유, 성장
봄보로봄.
립 먹어야 돼.
아!
온다, 티모시! 간다, 다이무스!
집에 가고 있잖아요.
간다 다이무스가 집에 간다 다이무스였음?
어.
야야 가자 가자.
네.
이글쿤 바이.
바이.
아,
이거 하는 거 없으면서 얻어치는 거 왜 이렇게 꼴같지?
그럴 때는 차단하면 돼.
그렇구나.
그냥 차단해버리자.
오.
마음이 편해졌어.
나 하드 스킨 있다.
우와.
와.
야, 철거반! <laughs>
멋있다.
뭔가 당했구나.
아니, 앞에 3명이 있었는데 철거반 딱 한 명 맞았어.
마틴 우리 집에 가자. 아, 개웃겨.
그냥 오지 여기 3명이었는데.
끝내주마. 여기서.
아, 거지마, 씨발.
그냥 뒤치만 노리는 것 같은데 개 깝깝하네. 뒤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방금 뒤치 아니었던 게 더 이익이야.
우리 지금 4명이서 게임하고 있잖아. 은신 썼네.
아, 네, 네.
어떻게 하나 보자. 안 될 텐데.
아유, 에휴.
쌍놈 새끼 이거 안 맞네.
싫다. 아, 됐다.
궁은 또 어디다 빼고 왔어, 씨발.
나 방금 받았어.
방금 캔슬 당한 거?
아, 캔슬이야?
그런 거 같은데?
미치겠네.
테이가 너무너무 아파.
맞아, 진짜 아프더라.
테이를 견제를 해야 되는데 테이를 견제할 수 있는 게 누가 있을까?
진짜.
없는
<laughs> 일단 전 아닌 듯.
저도 안 돼.
일단 전 아닌데. 전 일단 뇌안도라고요. 뇌안도는 테이를 견제할 수 없어.
네, 거기선 차라리 심한데.
그냥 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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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말아.
아방아방.
제발.
우리 시바가 그 암살 근캐를 하는 거 치고는 쓰는 법을 모르는 것 같아.
우리 이글.
굉장히 정직한 암살을 하는데.
아, 이거 방어야.
그래, 한 대 쳐야지. 지옥.
주변을 안 보고 들어가.
음,
Trooper 뭔데?
방어.
방어.
얘 왜 돌아다녀?
내가 한 대 쳤어.
이글이 쳐서.
<laughs> 이러는 것 같잖아.
한 대 더 쳐.
이글이 쳤어.
장인데.
이제 trooper 정도는 나도 잠무할 수 있다고.
아, 아, 아.
그래.
뭐야, 아!
<laughs>
치반도 썼는데.
요즘 내 심안도는 먹히지 않아.
가운데 테이 있네. 지금 어디까지 와?
그니까.
우리 집이 지네 앞마당이니까 아마.
또 쳐?
이걸로는 암살을 할 수 없어.
왜 자꾸 때려?
몰래 암살하러 가면 망나니가 아니지.
그럼 망나님 대놓고 가야지.
망나니는 앞으로 가야지.
망나님 대놓고 칼 샥샥 하면서 야 나랑 싸우자 하러 가는 거지.
<laughs> 티모시 다시 뒤로 감.
응.
제가 아까부터 한 3번인가 4번인가 그러고 있어.
<laughs> 마틴이 돌려보냄.
집에 가라.
<laughs> 이거도
집에 가라.
허리를 하나는 찍고
아. 얘들아, trooper가
씨발 차라리 이럴 때 슬쩍 가는 게 낫지 않냐?
심안도 캔슬시킴.
하나.
믿기지가 않는다. 아, 티모시 앞으로 오면 안 돼?
띠띠야.
나 뒤치할 건데? 티모시 앞으로 오면 안 돼? 어! 아! 아!
뭐야? 뭔,
정말 무서운 순간이었어. 시바 왜?
너무 대놓고 가잖아.
시바 왜? 왜 그러는 거야?
나 암면 걸렸다.
아 씨발 이거 잡아뜨려 놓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요. 제가 왜 다부를 적었는지 드디어 기억이 났네요.
이봐야.
아, 으아!
아, 개망했어.
요를레이
마음을 다스리는 노래.
요를레이 요를레이.
마틴 5번 갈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적이 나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그 영거영
뭐야, 그게.
영광 할렐루야.
어, 이거 아직 있냐?
아, 지금 죽는 중.
개피네? 죽었네. 거기 있다가 적팀한테 맞아요.
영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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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거
<laughs> 마틴 산책하잖아.
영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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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마틴 그 산책하는데 약간 눈이 맛이 간 채로 하는 거 아니지?
마틴 춤춰줘 춤.
아,
춤춰줘 춤. 아, 레나는 왜 꺼낸 거야?
<laughs> 외롭잖아.
같이 춤출 사람인 거지.